오는데요. 여자들은 안 그러는데요. 남자들이 저를 보고는 눈빛이 이렇게 따라오는 거예요. 그래, 옛날에는 예뻐서 그런 줄 알았어요. 근데 내가 알았어. 나중에는 예쁜 게 아니고 연로하게 생긴 것이 옷을 희한하게 입고 가니까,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거다. 그러고 그러든지 말든지 내 꼴린 대로 살란다 이랬어. 근데 요즘에 또 남자들이 더욱더 강렬한 눈빛으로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또 주유소를 갔는데요. 셀프 주차, 셀프 주유를 하는데요. 근데 다른 사람 다 알아서 셀프를 하고 있는데요. 막 주인이 막 달려오더니 내 거를 자기가 알아서 막 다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셀프라고 써져 있는데. 그래서 나는 이제 다리 털다가 이제 들어왔어요. 그리고 또 아까 또 이제 엘리베이터를 또 이제 오전 수업에 딱 타려고 이제 키가 큰 남자가 날 딱 보더 이러는 거예요. 어, 진짜 이거 웬 상황이지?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생각한 게 나가 이뻐서 그랬을까? 외국 사람인 줄 알고 그랬을까? 늙었는데 희한하게 생겨서 그랬을까? 어, 그리고 또 이제 <laughs> 수업을 다른 데 갔는데 그, 거기는 남학생이 있어요. 그 남학생이 있는데 그 남학생이 되게 활동적이어가지고 저한테 뭐 시렁시렁 말을 잘했었는데 제가 이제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딱 그랬더니 이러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정말 저 오빠가 어째 마음이 편했다니 어째 저런다냐 그랬더니 그분이 앞에 나가서 노래를 딱 부르다가 내가 안, 밑에 앉아있으니까 막 달려내려오더니 저는요 아까쯤 외국 사람인 줄 알았어요. 그래갖고 인사 안 했다는겨. 그래 이제 내가 그래도 지난주까지는 여기서 검은 머리가 뽀글뽀글 나오니까 아, 염색했구나 그랬을 것인데 이번에는 내가 가서 또 탈색을 해갖고 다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이것이 애국년이요 한국년이요 이렇게 쳐다보는가 봐. 그러면은 내가 다시 생각을 하면 말이요, 머리를 저러고 하고 난 게 내 얼굴 새갖고 어울렸다는 거 아니요?
아니 생각을 해봐. 얼굴색하고 요거하고 완전히 엉거랐으면 이렇게 생각하는데 착각을 하는 거 보면 이거하고 딱 어울렸다는 것 아니야. 여러분들이 봐도 세이지. 예. 전라도 말로 어울린단 말을 세인다 이래. 그래. <laughs> 세요? 어, 어떤 분이 유튜브에 다 댓글을 달아놨어요. 너무너무 머리 색깔이 어울려요. 이렇게. 여러분들은 그러지 않아. 니 혼자 착각 빠져서 뒤져버려라 이거야. 뭐야 뭐야. 입을 딱 다물고 있어. 일 번 너무 어울린다. 이 번 아휴, 한숨이 절로 나온다. 자, 일 번 손 들어. 일 번. 어, 그냥 손 내려봐. 한숨이 절로 나온다. 이 번 손 들어. 그러면은 손을 안 드는 사람은 뭐예요? 아, 꼭 들어봐. 꼭 들어봐. 둘 중에 하나는 들어봐. 그렇게 손을 올렸다 내렸다 해야 이게 오십견 방지된다니까. 일 번 너무 어울린다. 일 번. 전이는 끝까지 안 들었어. 자, 내려봐. 그러면 아이고 한숨이 절로 나온다. 손 들어. 왜? 왜 한숨이 절로 나와?
아니 그냥 운동하는 거래 그냥.
그냥 한번 들어봐. 이렇게 이렇게 연로한 어른을 그렇게 놀리면 그것도 예의가 아니야. <laughs> 연로한 어른을 그렇게 놀리면 안 돼요. 같이 갑시다. 박수! 에이, 그, 짝짝, 짝, 짝, 싸, 싸, 싸. 둘, 셋, 넷, 하나, 둘, 시작. 바람 불면 부는데, 둘, 셋, 넷, 흘러가는 내 인생. 하나, 둘, 셋, 넷, 세월 살다 보면, 둘, 셋, 넷, 좋은 날도 오겠지. 하나, 둘, 셋, 넷, 욕심내어 살아본들 무엇 하나요? 그 없이 내 것이 더냐. 하나, 둘, 셋, 넷, 손으로 왔다가, 하나, 둘, 셋, 넷, 손으로 가는 게, 하나, 둘, 셋, 넷, 우리네 인생인 것을 사랑하고 아껴주면서 하나 둘 우리 모두 같이 갑시다. 자, 옆 사람에게 좋은 것은 같이 가자. 그래봐, 시작. 아니, 옆 사람한테, 아한테 나한테 하지 말고 옆 사람한테 시작. 좋은 것은 같이 가자. 둘, 셋, 넷, 하나, 둘, 시작. 돌아다니 우리네 인생. 둘, 셋, 넷, 미련 두지 말아요. 하나, 둘, 셋, 넷, 세월 따라 살다 보면 둘, 셋, 넷, 좋은 날도 오겠지. 하나, 둘, 셋, 넷, 욕심내어 살아본들 무엇 하나요. 그대 없이 내 것이 더냐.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우리네 인생인 것을 사랑하고 아껴주면서 우리 모두 같이 갑시다. 하나, 둘, 셋, 우리 모두 같이 갑시다. 이렇게 이제 같이 가자 뭐 이런 노래, 좋은 노래를 했는데 인상 쓰는 분들은 같이 안 가고 싶어서 그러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무조건 인상 쓰지 말고 웃어. 어, 뭐든지 웃고 살아도 지금 아쉬워 죽겠는 인생에 그렇게 인상 쓰면서 그렇게 살면 좋아? 아니, 제가 느껴본 건데요. 이 젊었을 때, 어렸을 때 이렇게 이쁜 애기들 있잖아. 이쁜 사람들. 나이 먹으면 먹을수록 그 사람이 계속적으로 이쁘냐? 그것도 아니야. 진짜로. 왜냐? 무엇이요? 그것이 그렇게 웃긴 말이었어? 자기들끼리 지방방송하는 거지. 어우, 저 지집애들 서인은 있잖아. 부모님 모시고 오라고 그래야 돼. 떠드니까. 옛날에 칠판에 떠든 사람 그래갖고 손영주 이름이 안 적히면은 해가 안 넘어갔어. <laughs> 내가 그래갖고 그때 한이 맺혔어. 아주 그냥. 어, 실은 나도 있잖아. 별로 떠든 거는 아니요.
목소리가 좀 컸을 뿐이거든. 이게 저 언니들도 지금 목소리가 컸을 뿐이지 별로 떠든 거는 아니여. 내가 다 알고는 있어. 억울하지 떠든다고 그러니까. 그래 할 말 있으면 같이 합시다. 뭐라고 그랬는데? 어? 뭐 이렇게 웃긴 이야기였어? 그래, 제 날아가는 제비 똥구녕을 봤디야. 그래서 웃긴 거야. <laughs> 아이고, 내가 뭔 말 하려다가 나도 잊어버렸어 이제 노래. 행복하시죠? 네! 둘, 셋, 넷. 거짓도 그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물처럼 살다가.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부드러운 빛처럼. 하나, 둘, 셋, 넷. 낮은 곳만 바라보면서. 하나, 둘, 셋, 넷. 바람 같은 운명인 걸 왜 진작 몰랐을까. 둘, 셋, 넷. 피할 수 없는 세월 앞에 한 조각 구름이지만 청춘아 젊음아. 둘, 셋, 넷. 뛰지 말고 걸어가거라. 하나, 둘, 어디 가도. 하나, 둘, 세상. 하나, 둘, 셋, 넷. 말이 없는데. 하나, 둘, 셋, 넷. 남은 인생 어디로 가든 후회 없이 살다 가리라. 믿습니까? 할렐루야. 아멘. 나무만세보살. 여러분들은 물처럼 바람처럼 흐르는 세월 그대로 사시길 바랍니다. 바람 같은 운명인 걸 내 진작 몰랐을까. 둘, 셋, 넷. 피할 수 없는 세월 앞에 한 조각 구름이지만 청춘아 젊음아. 하나, 둘, 셋, 넷. 뛰지 말고 가더라 더디가도 세상. 하나 둘 셋 넷. 말이 없는데. 하나 둘 셋 넷. 남은 인생 어디로 가든 후회 없이 살다 가리라. 하나 둘 셋 넷. 웃고 가리라. 박수. 내가 노래하다가 생각났어. 아까 하려다가 만, 만 이야기. 젊었을 때 이쁜 사람이 나이 먹어서도 이쁜 것은 절대 아니에요. 그러니까 모든 거는 변하더란 게, 젊었을 때 못생긴 사람이 나이 먹어갖고도 못생겼다는 거는 아니. 이, 왜냐면 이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마음의 보따리가 좋잖아? 가면 갈수록 이뻐진다. 그거를 전문적인 용어로 심보라고 그래. 심보. 심보를 잘 쓰는 사람. 마음속에 보따리 심보. 심보를 잘 쓰는 사람은 갈수록 이뻐져. 근데 심보가 고약하면 부모가 아무리 이쁘게 낳아놨어도 갈수록 얼굴이 찌그러져. 그래요 안 그래요? 이거는 맞으니까 웃는겨. 옳지. 근데 속으로 아이고 웃기시고 자빠졌네. 야야, 못생겨졌으면 성형외과 가갖고 짝재해갖고 만들면 돼야. 짝재해갖고 만들면 그 순간 조금 이쁘다가 갈수록 또 못생겨져. 예, 그런데요, 어, 마음이, 마음을 잘 다스리고 항상 웃고 즐거운 일을 많이 하고 즐거운 생각만 하고 이러잖아요. 그럼 나도 모르게 입이 해벌쭉 이렇게 올라와. 아주 세상에 있잖아요. 제가 이제 <laughs> 의학의 힘을 좀 빌렸잖아요. 얼굴에다가. <laughs> 의학의 힘을 좀 빌렸잖아. 어우, 내가 입이 싸가지고 진짜 문제야. <laughs> 눈을 좀 깠어. 이 처음에는 그냥, 그냥 쑥 들어가갖고만 있었지 그렇게 홀딱 까지지는 않았어. 그렇게 깝깝해서 홀딱 깠어. 가고 나니까 이 세상이 달라 보이더라고. 이 간짝 조용하니 이러고 있을 때는 세상이 잉큼하더니 홀딱 까고 나니까 환하게 좋고, 여기를 봐도 여기서 뭐 짓거리 하는 거 다 보이고 막 있잖아. 오, 세상이 넓어 보여. 그러고 이제 가다 보니까 어째 요, 요 밑에가 조금 또 처지대. 그래서 그놈을 또 잡아 당겼어. 그리고 가다가 보니까 맨날 하다 까불고 그러니까 이 몸에 있는 것이 요 밑으로 오길래 요것 좀 잡아 당겼어. 귀때기 뒤로. 예, 이러고 오다가 <laughs> 보니까 주름이 생기길래 여기다 바늘로 좀 찌셨어. 그러고 별거 안 했어. 그러고 나니까 이 얼굴이 정말 기분이 좋아지면서, 그리고 내가 원래 또 소가지가 없어. 그러니까 맨날 이렇게 웃다 보니까는요, 어느 날 내가 거울을 딱 보니까는요, 이 입이 이렇게 딱 올라가가지고 너무 이쁜 거예요. 내가 어우, 어쩌다가 있잖아요. <laughs> 강명에서 수업 끝나고 여주까지 오면 한 시간 사십 분 걸려요. 한 시간 사십 분 동안에 내가 한 스무 번은 놀랄 거예요. 왜냐면은 운전을 딱 하다가 룸밀러 이렇게 보면 얼마나 뭔지 이렇게 이쁜 여자가 있다. 한 스무 번은 놀래 내가 아주. 예, 놀래다 보면 여기 도착하더라고. 이 뭐 믿거나 말거나 나 혼자 자폭하는 거지 뭐. 어찌든지 자폭하고 있는데 세상에 이 입꼬리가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남들이 볼 때 참 입꼬리 올라가서 좋다 이런 느낌 안 들어? 어, 나이 먹은 입은 입꼬리가 내려오거든. 그러니까 사람들이 인위적으로 있잖아, 여기다가 입꼬리를 올리는 거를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너무 궁금 꼴려가지고 또 나의 전문 의사한테 물어봤지. 내 얼굴 전문 의사한테. 입꼬리는 어떻게 한대요? 나는 여기서 짝 찢어갖고 이렇게 올린 줄 알았지. 그랬더니 그것이 아니라 입꼬리 올린 거는 보톡스를 이 끄트리에다 놓는데, 그러면 이것이 이러고 쳐져. 그럼 이것이 올라가는겨. 그러면 입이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토끼대가 토끼같이 되는 거야. 토끼같이. 예, 그렇게 올라간다는 거야. 아우, 나는 얼마나 감사한지. 다른 거는 다 잡아 당겼어도 이거는 안 했잖아. 그래서 나는 생각했어. 우리 엄마들한테 항상 웃으세요. 그러면 입꼬리가 이렇게 올라가면 뭐가 좋은 줄 아세요? 상간중간에 모든 복들을 안 내려가게 딱 입 열고 담고 있는겨. 왜? 이 하관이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웃어봐. 시작. 시. 얼른 해봐. 얼른 시작. 시. 하나 둘 시작. 시. 어, 너무 이쁜 거. 옆 사람 쳐다보고 시작. 시. 옳지. 아까보다 훨씬 이뻐. 자, 다시 갑시다. 에이, 쿵짝짝 쿵짝. 행복하시죠? 자, 옆 사람하고 한 번 더 시, 시.
셋, 넷, 거짓도 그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물처럼 살다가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낮은 곳만 바라보면서 하나, 둘, 셋, 넷, 바람 같은 운명인 걸 왜 진작 몰랐을까. 둘, 셋, 넷, 피할 수 없는 세월 한 조각 구름이지만 청춘아 젊음아, 둘, 셋, 넷, 뛰지 말고 걸어가거라. 더디 말고. 하나, 둘, 세상. 하나, 둘, 셋, 넷, 말이 없는. 하나, 둘, 셋, 넷, 남은 인생 어디로 가도 후회 없이 살다 가리라. 좋고 좋냐 아시고 자시고 지하자 좋냐. 둘, 셋, 넷, 바람 같은 운명인 걸 왜 진작 몰랐을까. 피할 수 없는 세월 앞 한 조각 구름이지만 청춘아 젊음아, 둘, 셋, 넷, 뛰지 말고 걸어가거라. 하나, 둘, 세상. 하나, 둘, 셋, 넷, 말이 없는. 하나, 둘, 셋, 넷, 남은 인생 어디로 가도 후회 없이 살다 가리라. 둘, 셋, 넷, 노래만 하지 말고 웃어. 시작. <laughs> 야, 그만 웃어.